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카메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가슴이 너무 아픈 녀석 한번 보시죠.
3, 2, 1.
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희 팀장입니다. 구성이 좀 바뀌었죠? 앞에가 조금 가슴 아픈 녀석인데 사실 이 차량이요, 형님들 지금 입고된 지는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진짜 얼마 안 됐는데 제가 금액을 지금 재고 할인으로 100만 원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내차마련 녀석들을 저하고 같이 호흡을 4년, 5년 동안 하시는 우리 형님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회전을 굉장히 빨리 시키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마진도 거의 없고 수수료를 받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인데 그냥 뭐 회전을 바로 해야겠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정말 조회수도 많이 나왔고 문의도 많이 많았죠. 옵션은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하지만 뭐 그래도 이 정도 녀석, 뭐 옆에 정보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겠지만 2024년 2월달 등록이 됐습니다. 예, 출고한 지 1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고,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신차급 상태 4,700km. 네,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다 남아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구입을 하셔도 크게 걱정이 없는 차량이고요. 검정색 바디에 이 정도 금액이면 정말로 엔카에나 이런 거에서도 찾아보시면 정말 시세 대비 정말 최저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로 형님들께서 돈 버시는 거예요. 감가 금액만 800만 원이 넘어가니까 신차가 대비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신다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올라오기가 좀 힘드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사진들을 올려드리는데 이런 차량들은 정말로 형님들께서 시간을 잘 쓰셔야 돼요. 괜히 또 올라오셔서 끌고 가시는 것보다 이렇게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들은 형님들께서 딱 집에서 받아보시면 시간을 또 절약할 수 있다는 걸 말씀 올립니다. 정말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앞이 가리는 녀석이지만 좋은 가격에 더 그때도 3,290만 원이라는 금액도 굉장히 좋았지만 오늘은 진짜 금액이 미쳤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거는 정말 땡 잡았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설명 드릴게요. 뭐 그 전에도 많이 설명 올렸겠지만 신차급 느낌이기 때문에 헤드라이트 부분이나 이런 부분 보시더라도 굉장히 깔끔하고 배약 현상 없고요. 앞에 그릴 부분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정말로 근육질의 남자를 형상케 하는 그런 큰 바디를 갖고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헤드라이트 부분도 배약 현상 없이 굉장히 좋고, 위에 보닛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아니 4700km밖에 타지 않았는데 뭔가 다른 게 있겠습니까? 뭐 약간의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존재는 할 수는 있어도 그래도 티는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신차급 느낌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휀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스티커까지 붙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좋고, 타이어도 제가 이거 뭐 설명이 필요할까요? 4700km인데 그냥 90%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너무나 좋죠. 자, 앞도어, 뒷도어 이렇게 보면은 빛을 반사해서 볼 건데, 와, 그냥 그대로예요. 형님들께서 신차를 사시는 것보다 요 정도 금액대에 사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썬팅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죠. 깨끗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뒷타이어 상태도 마찬가지로 90% 남아져 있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눈물이 앞을 가리는 차량이에요. 제가 수수료 30만 원은 받습니다. 왜? 차량 가격이 너무나 싸고 또 마이너스가 나는 차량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지 않다고 수수료 30 받죠. 왜? 제가 엔진오일 교환해드리고 부동의 워시에 다 점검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주유까지 해서 보내기 때문에 사실 차 한 대 팔면은 58만 원 남아요. 세금 13.3% 떼니까. 근데 이거는 진짜입니다. 제가 형님들한테 진짜로 말씀을 올리는 거고요. 사실적으로 이렇게 오픈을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뒤에 보시면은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상태, 썬팅 상태 보여드릴 건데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정말로 이거는 형님들에게 설명이 필요 없다라는 게 그냥 신차급 느낌이다라고 말씀 올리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은 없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유모차라든지 아니면 접이식 자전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넣으셔도 굉장히 공간 자체는 좋다라는 거를 강조해서 말씀 올리고요. 차량이 진짜로 뭐 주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묵직합니다. 자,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그냥 신차급 느낌이다라고 말씀 올리고요. 설명이 필요 없는 휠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하고 시트 상태 볼 건데요. 와, 그냥 이거는 제가 그냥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야, 그냥 신차급 느낌이다. 이거는 그냥 새 차다. 하지만 4000km 탄 새 차다. 4700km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도어 앞도어 부분 보여드릴 건데 뒷도어 앞도어 부분 보여드려도 굉장히 좋고요. 전반적으로 상태 자체가 너무나 깔끔하기 때문에 정말로 이런 차량들이 꿀매물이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좋습니다.
휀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외판 상태 너무나 깔끔하고요. 휠 상태도 고지사항 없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어디 하나 고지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형님들의 가려운 곳을 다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사료가 돼요. 왜? 엔진 미션 신차 보증, 일반 부품 신차 보증 남아져 있고, 감가도 1년 만에 800만 원 이상 빠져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안에 실내 상태라든지 주행거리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기 때문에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하셔야 형님들께서 돈 버시는 거고, 어디 가서도 야 대박이다, 너 정말 잘 샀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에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버튼 누르고요. 1 이렇게 되면 시동이 걸리니까 이런 부분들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 계기판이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이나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너무나 이쁘죠. 그리고 중요한 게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 게 너무나 이게 또 실내 감성이 좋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요. 도어 트림 부분 그리고 시트 상태, 이렇게 시트 등받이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너무나 괜찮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너무나 깨끗하죠. 깔끔하고 설명을 따로 드릴 게 없고요. 너무나 좋은 상태입니다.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는데 뭐 하나만 드리면 꼭 하나 더 달라고 말씀하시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되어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고, 통풍 열선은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동승석은 열선만 지원이 된다는 걸 말씀 올릴게요. 핸들 가죽 상태 그냥 뭐 설명 드릴 게 없이 너무나 깔끔한 상태. 핸들 열선은 이쪽으로 들어가지고요. 크루즈 운전자 보조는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으니까 위치 설명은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사로 미끄럼 방지 들어가져 있고요. 차체 제어 장치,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와, 진짜로 차량이 이게 거의 신차급 느낌이다 보니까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정숙성이 굉장히 좋은 건 저만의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괜찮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비닐조차도 뜯지 않은 이런 신차급 상태를 또 어디서 구하시겠습니까? 오직 내차마련 녀석들에서만 가능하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 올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죠. 이 차량은 형님들 그냥 <clears throat> 구입하시면 와, 그냥 너무나 마음이 편하실 것 같아요. 네, 이런 차량들이 정말로 꿀매물이고 굉장히 마음 편한 그런 녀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항상 좋은 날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